제이십구 장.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순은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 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 만 다릭 은 만 달란트와 놋 만 팔천 달란트와 철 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천 마리요 숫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위해 함께하기를, 무더위와 코로나 가운데서도 승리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벌써 구약 성경의 열세 번째 책인 역대상의 여행도 어제로 다 마무리했습니다. 우리가 계속했던 것처럼 이 여행이 마무리하면 여행 전에 전체 지도를 한번 보고 여행이 끝나면 또 그 의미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으로 오늘도 한번 우리가 가져보기를 원합니다. 예, 여러분 역대상은요, 어, 잃어버렸던 정체성을 되찾게 해주는, 그러니까 포로에서 돌아온 이 재건해야 되는 세대들에게 자신들의 어떤 잃어버렸던 정체성을 되찾게 해주는 책이자 재건하는 세대에게 주는 희망의 메시지가 담긴 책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또 일반적인 현실의 삶을 살다 보면 우리가 어떤 믿음의 사람인지 정체성을 잃어버릴 때 이 역대상의 이야기를 아, 우리도 이런 사람들이지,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있지, 함께 기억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오늘 우리의 무너진 믿음을 다시 한번 재건하는데 다윗과 같은 신앙의 인물을 보면서 아, 우리도, 나도 다윗과 같이 다시 한번 내 삶을 하나님 중심으로 내 마음의 중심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야지, 승리해야지 라고 도전받을 수 있는 책이 바로 역대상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세 가지 큰 영역을 좀 볼까 합니다. 먼저 이 역대상의 구조처럼 이 이스라엘의 계보, 그렇죠? 이스라엘의 계보를 기억하는 부분을 첫 번째 부분을 삼고요. 두 번째 부분은 예, 이 다윗의 철저한 순종과 마음의 중심을 통해 얻어낸 어떤 엄청난 승리들에 대해서 집중해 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 하나님의 성전을 꿈꿨던 이 다윗의 모습을 또 통해서 우리가 오늘 이 키워드 세 가지의 각각 세 개씩 총 아홉 가지의 의미들을 이 역대상을 어, 되돌아보면서 함께 좀 살펴보기로 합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우리 키워드 이스라엘의 계보를 기억하라 라고 하는 키워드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중에 첫 번째 일 다시 일. 자, 어, 우리가 좀 주제를 살펴보자면 우리가 어떤 백성인가를 기억하라 라고 할 수 있겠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역대상은 특수한 상황에서 쓰여진 신앙서, 신앙 역사서입니다. 즉 포로에서 돌아와 나라와 민족을 다시금 재건해야 되는 세대에게 우리가 어떤 민족인가를 기억하게 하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미래로 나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비전을 제시해 주는데 이 역대상의 목적이 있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므로 역대상은 특수하게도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의 명단까지 계보와 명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떤 정체성으로 나아가야 하는가를 잘 보여준다 하겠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이스라엘의 계보에는 단지 이스라엘이라는 한 국가의 사람들에게만 의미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새로운 영적 선민인 우리 영, 오늘 우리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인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의미가 있는 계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일 다시 이 두 번째 주제는요, 하나님의 약속의 흐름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 계보를 통해서요. 이 역대상에 등장하는 계보에서 또 하나 중요한 의미는 바로 이 족보들, 계보들을 통해 이어온 하나님의 약속의 흐름이 등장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담을 통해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주신 첫 약속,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는 약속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족장들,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등 족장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선민들의 후손을 땅의 모래, 땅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해와 달과 별과 같이 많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 가나안을 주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또한 모세를 위시하여 애굽에서 탈출한 출애굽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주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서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중요한 약속 중 하나는 바로 다윗에게 주신 등불이 되는 약속이었는데, 즉 그 자손들을 통해 왕권이 이어지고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이었죠. 즉 이 역대상의 계보는 이런 인물들을 통해 이런 약속을 계속해서 상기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여러분 이것도 기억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마지막 이 세 번째, 이런 이 계보들, 족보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의미는 무엇이냐? 돌아온 자들과 회복한 자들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들이 의미 없지 않다라는 거죠. 이 역대상에 등장한 계보에 상당히 특이한 점은 이 족보에서 포로로 돌아온 자들의 명단이 등장한다라는 거예요. 즉 이들이 어려움 중에서도 고국으로 돌아와서 재건에 힘썼다는 것을 의미에 두고 이렇게 수고한 자들을 기억하려고 노력한 것이 바로 이 계보를 통해 보여지는 거죠. 즉 상당히 의미 있고 상당히 특별한 계보의 역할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 선민, 즉 제사장 족속으로서의 재건과 회복에 참여하고 힘쓴 자들을 잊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이 계보에, 이 명단에 들어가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즉 이런 의미들을 통해서 하나님도 그들을 잊지 않지만 우리 신앙인들의 인간의 역사에서도 이들의 노력과 헌신은 결코 잊혀지지 않는다는 소망도 발견해 주는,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실제 삶에도 신앙의 재건, 무너진 믿음의 영역을 다시금 일으키는 인생이 되십시오. 이게 의미 없지 않다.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도 기억하시지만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다 기억한다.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계보를, 계보에 대한 의미들을 마무리하고요. 자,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서 다윗의 어떤 철저한 순종, 그리고 마음의 중심을 통해 얻었던 연전연승, 백전백승, 즉 엄청난 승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좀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것에 대한 첫 번째 주제, 이 다시 일의 첫 번째 주제는 뭐냐면 마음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 하면 마음의 중심이 먼저 떠올라야 되죠. 역대상의 중심 인물은 누가 뭐라 그래도 다윗입니다. 이 스물아홉 장의 분량 중에 열일곱 장 이상을 다윗에게 집중하고 있고, 다윗 왕이 거의 이 역대상의 주인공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이 역대상은 다윗 왕에게 집중합니다. 이런 다윗의 신앙적인 모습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하게 부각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을 향한 그의 마음과 신앙의 중심이 강하게 잡혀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는 왕으로서 온전히 서고 나서 그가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뭐 자기의 뭐 어떤 이득과 이런 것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 몇십 년간 방치되었던 언약궤를 이스라엘 중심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기뻐서 막 춤추잖아요, 왕인데도. 또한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이스라엘에 세우고 신앙 중심의 국가를 만들고 싶어서 평생 사모하며 결국 자기에게 허락되진 않았지만 그것을 준비하였습니다. 거의 짓기, 건축하기 직전까지 준비하였습니다. 이런 그의 마음의 중심이 재건하는 공동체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런 이 다윗의 마음의 중심이 이 지금 재건, 이스라엘을 재건해야 되는 이 백성들에게도 절실하다. 우리도 이런 마음의 중심이 절실하다라는 메시지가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이 다윗과 같이 마음의 중심이 철저히 하나님께로 맞추어진 신앙인이 여전히 절실하다는 메시지를 오늘 우리 이 다윗을 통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주제는 다윗 하면 또 철저한 순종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다윗은 모든 전쟁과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께 먼저 여쭤볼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히 탁월한 거예요. 즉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한 후에 행동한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선기도, 선 물어보고 후 행동하는 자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얻어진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자신의 뜻을 굽히고 철저히 순종하였습니다. 다윗이 모든 전쟁에서 백전백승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요건을 꼽으라면 저는 이 하나님 앞에서의 철저한 순종이라고 하겠습니다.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다윗이. 대담한 용기, 뛰어난 전략 전술, 어, 빼어난 무술과 무기 등이 전쟁에서 중요한 요소가 아니진 않지만 그렇다고 그것들이 모두 갖추어져도 전쟁에서 무조건 승리하는 것도 아닙니다. 인간의 전쟁은 그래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였고 그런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하였던 다윗이 백전백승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 여러분 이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그런 다윗의 엄청난 승리, 연전연승, 백전백승을 또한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다윗 왕이 다스리던 시대, 그리고 그의 아들이 솔로몬 왕의 시대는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전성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토도 역사상 가장 넓었고요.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다 정복시켰고 심지어 에돔, 에돔과 암몬은 속국으로 둘 정도였어요. 그만큼 다윗은 싸울 때마다 승리하는 승리의 사람이었어요. 백전백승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모든 나라들이 다윗의 이름만 들어도 두려워할 정도였고요. 어, 그래, 그런 아주 승리의 사람이었죠. 이런 다윗의 승리가 때론 밧세바와 우리아를 범하고 죽이는 범죄, 그리고 인구조사를 하는 교만으로 표출되기도 하였지만, 그럼에도 다윗은 대부분 승리를 다음 세대를 위한 준비로 승화시켰어요. 다윗은 믿음의 대물림에도 승리한 믿음의 승리의 아버지였다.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런 다윗의 승리는 무엇과 연계되는지 한번 다음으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 세 번째 큰 주제로 넘어가면 하나님의 성전을 꿈꿨던 다윗, 하나님의 성전을 꿈꾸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성전을 꿈꾸는 재건 공동체라는 주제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먼저 삼 다시 일, 첫 번째 주제는 성전 중심의 신앙 공동체를 꿈꾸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역대상은요, 사실 겉으로 보면 가장 주목하고 주인공으로 여겨지는, 드러나는 사람은 승리한 다윗 왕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엄밀히 이야기하자면 역대상은 이 다윗 왕도 사실 매개체로 사용할 뿐이에요. 사실 더욱 정말 숨겨진 히든 주제는 주기, 주, 히든 주제가 있어요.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의 건축과 재건이라는 겁니다. 이게 사실 다윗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다윗 왕이 주인공으로 여겨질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요인도 무엇이냐? 다윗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에 최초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의 뜻을 선포하였고 인생을 다 바쳐 준비하였고 이 다윗 왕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의 기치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들도 이 자신들이 새롭게 재건하는 나라의 모범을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되고 그 성전을 중심으로 신앙 공동체를 이룬 다윗과 솔로몬 시대로 잡은 것이다. 여러분 이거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자, 두 번째, 그래서 모든 승리가 하나님의 성전의 준비로 연결되는 이 순환고리도 우리가 발견해낼 수 있습니다. 다윗의 모든 승리가 한 번도 진 적이 없었던 다윗의 승리는 오롯이 성전 준비로 순환되더라. 이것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역대상 중에 다윗 왕의 이야기를 보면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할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다윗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여 얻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헌신하며 드렸던 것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계속 등장해요, 그런 말이. 다윗 왕은 전쟁만 하면 승리하였고, 그리고 승리하여 수많은 나라를 굴복시키고 엄청난 조공품과 전리품들을 얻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자신의 욕심대로만 하자면 엄청난 부유함을 누릴 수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다윗은 승리로 얻은 대부분의 물질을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물질과 준비금으로 저축하고 모아놓았습니다.
즉 다윗 왕의 모든 승리가 하나님의 성전 준비로 연결되고 승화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즉 다윗 왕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승리를 신앙 공동체의 씨앗이 되도록 사용하였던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승리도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씨앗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고 하였던 이 하나님의 선순환을 이 다윗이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더라. 이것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이 하나님의 성전 중심에 대한 주제는 죽기 직전까지도 온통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다윗의 진심과 헌신의 모습을 또한 발견해낼 수 있습니다. 어제도 살짝 나눴죠. 추측해 보건대 다윗 왕은 자신의 일생 중에 스스로 다음 왕을 이어받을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성전 지을 것을 계속해서 당부하고 부탁하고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는 자신이 죽기 직전 유언에까지도 솔로몬과 온 나라의 지도자들을 불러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것을 다짐받고 그 일을 행할 것들을 격려합니다. 즉 다윗 왕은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사모함을 거두지 않았어요. 비록 그가 전쟁의 승리함으로 피를 많이 흘려서 하나님의 성전을 직접 짓지는 못하였어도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믿으며 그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충실하게 건축하기 위해 온갖 재물들을 준비하는 신실함도 볼 수 있어요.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였고 얼마나 원하였는지 이런 그의 인생의 마지막 모습을 우리가 통해서 또 발견해낼 수 있는 거죠. 신앙생활은 마라톤과 같다 하였어요. 평생을 다해 이 신앙의 마라톤을 뛰는 것인데 우리도 다윗과 같이 마지막까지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신앙 중심, 말씀 중심, 예수 중심의 우리 귀한 복된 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지난 시간 읽어왔던 이 역대상을 마무리하며 그 의미들을 되짚어 봅니다. 하나님, 이 의미들, 이 역대상의 이야기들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은혜와 의미들을 오늘 우리가 잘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도 이 믿음의 왕 다윗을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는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잡고 철저히 순종함으로 연전연승 백전백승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승리자들 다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중심, 성전 중심, 예배 중심, 신앙 중심의 삶을 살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여행 중에 함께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역대 하 여행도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영상 후에는 함부영 씨의 주의 장막에서 이 찬양을 우리 첫 시작가 이 지도보기에서 들었는데 오늘도 마지막으로 듣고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의 장막에서 한 날이 궁정에서 찬 날보다 좋사오니 주의 성산에서 한 날이 궁궐에서 찬 날보다 좋사오니 나의 영혼 주님을 기뻐해. 주의 사랑 날 완전케 하네. 주의 사랑 날 새롭게 하네. 끝이 없는 주의 사랑만이 내 영혼 자유케 하시네. 주의 성산에서 한 날이 궁궐에서 첫날보다 좋사오니 나의 영혼 주님을 기뻐해. 주의 사랑 날 완전케 하네. 주의 사랑 날 새롭게 하네. 끝이 없는 주의 사랑만이 내 영혼 자유케 하시네. 주의 사랑 날 완전케 하네. 주의 사랑 날 새롭게 하네. 오 주님, 나의 삶을 통해 주 사랑 나타내소서. 주의 사랑 날 완전케 하네. 주의 사랑 날 새롭게 하네. 끝이 없는 주의 사랑만이 내 영혼 자유케 하시네. 주의 사랑 날 완전케 하네. 주의 사랑 날 새롭게 하네. 오 주님, 나의 삶을 통해 주 사랑 나타내소서.